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암 같은 질병 발생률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년에 연금보험료와 암보험료가 크게 오른다고 합니다.
남녀의 기대 수명은 2000년 72세와 79세에서 재작년에 77세와 84세로 5살씩 늘어났습니다. 수명이 늘어나면서 연금으로 생활하는 기간도 갈수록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반영해 내년엔 연금 보험료가 많게는 20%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보험료는 3년마다 새로운 통계 수치를 반영하는데 내년부터 늘어난 수명이 새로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내년엔 암보험료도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10만 명당 232명이었던 암 발생률이 10년 만에 2배 가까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새롭게 보험을 든다면은 암보험 같은 경우는 오래 드는 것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